장창순. <laughs>
네, 다른 게 아니고요. 먼저 매장을 했다가 10년 후에 화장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요?
매장을 했다가 10년 후에 화장을 할 수도 있어. 매장을 해가지고 10년 후에 화장하려고 땅을 파보면 화장할 게 별로 없어. 사실은. 그러면 그 유고를 싹 걷어가지고 그대로 보관하면 돼. 화장을 할 필요가 없어. 무슨 말이냐면 10년 정도 되면요, 어머니 아버지면 머리카락하고 이빨 정도가 남아있어. 그래 안 그래? 에? 그러면 그거 그대로 수습해가지고 그대로 넣어가지고 보관해야지. 그걸 다시 화장하는 이유는 소독하는 거야. 소독하기 위해서 화장을 하는데, 그래도 그걸 그냥 끄집어내서 흙하고 같이 해서 넣어놓으면 돼. 뚜껑만 잘 막아놓으면 되잖아. 그래가 딴 데다 갖다 또 다시 묻어야 돼. 간단하게. 그때는 묘봉을 할 필요가 없지, 그죠? 나무 밑에 갖다 묻으면 되지. 무엇 때문에 화장을 하노? 왜 환경을 파괴하노? 맞아, 맞아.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가능하면은 그냥 묻어. 묻으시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흙과 하나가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래 우리 흙이 비옥해져. 흙이 좋아지고 우리 미생물들은 땅속에서 살고. 그게 지금 흙에 미생물이 없어져 가고 있어. 왜? 산성비가 다 죽여버려. 맞아, 맞아요. 그래서 동물들이 죽으면 그 자리에 풀이 시커멓게 나. 산에 노루가 죽어 있다. 그럼 노루가 거기서 썩었을 거 아니야? 그럼 그 자리에 거름이 잘 돼가지고 풀이 시커멓게 남아. 여기 짐승이 죽은 자리구나. 얼마나 거름이 돼? 그래 안 그래? 근데 그걸 다 갖다 노루 죽은 거 짐승도 갖다 다 태우지 그래. 에? 그러면 안 돼요. 그래서 화장을 하는 것은 다음 생에 악영향을 미쳐. 알겠습니까? 네. 왜? 저승에 가보니까 자네는 100조 이상의 생명을 죽이고 돌아왔구만. 제가 사람 안 죽였는데요. 이 사람아, 자네 몸에 붙어있던 미생물이 다 어디로 갔노? 자네가 화장하라고 그랬나? 내가 그랬는데요. 뭐 자네는 100조를 죽였으니까 자네는 절로 가, 미생물로 가게. 그럼 되겠나? 그래 안 그래요? 그냥 자기가 죽은 것까지 좋아. 근데 그 몸을 왜 태워가지고 그 많은 생명을 죽이냐고. 내 말 이해갑니까?
네. 이미 화장을 했던 분은 어쩔까요, 그럼?
할 수 없지. 이미 부모님이 돌아갔는데도 아무 덕이 없어. 무해무덕이지. DNA가 있을 때는 부모 영혼은 가서도 그 부모 뼈와 육을 해서 에너지가 계속 와.
계속 에너지가 와요. 알겠죠?
선생님 갑자기 질문이 생긴데, 참 제가 풍수지리도 제가 공부를 좀 했었는데, 풍수에는 그 흉당이 있고 급살 맞는 그것도 있고, 그러면 산수 쓸 때 또 명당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.
아, 그런데 산소를 쓸 때, 여러분들이 앞으로 쓸 때는 산소가 대규모로 산소가 만들어져 있어. 그런 데로 들어가게 돼 있어. 공묘지에. 지금 저 용미에 가면 공묘지 있잖아. 그런 집단으로 돼 있는 데는 풍수가 나빠도 그 영향이 없어. 왜? 아파트가 강남에 들어서는 거기가 모래밭이어서, 그죠? 풍수가 더럽게 안 좋아. 맞아, 맞아. 근데 대규모 사람이 같이 있으면은 귀신이 작동하나 안 하나?
안 합니다.
없어. 여러 사람이 눌러서 살아버리면, 아니 학교 귀신이 맨날 나오는데 학교에 수백 명의 학생이 있을 때 귀신 나온다 소리 들었어 안 들었어? 없어요. 다 가버리고 교사가 혼자 앉아서 숙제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밤 12시 땡 하는 소리 지날 때 조심해야 돼. 저쪽에서 화장실 쪽에서 쓰레빠 소리가 나는 거야. 분명히 사람은 다 가고 없는데, 그래 이 쓰레빠 소리가 나서 선생님이 무서워서 가서 살며시 쳐다보니까 푸른 불빛이 일로 오는 거야. 그게 귀신이야. 그래 안 그래? 그게 학생들이 많을 때 개가 있나 없나? 묘가 집단적으로 있는 데는 그런 작용이 수독돼 버려요. 아무리 아파트 자리가 나빠도 아파트들이 막 들어서 있으면 많은 사람이 누르고 있으면 귀신이 있나 없나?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개업할 때 사람을 많이 데려오는 거야. 집들이 할 때 사람들이 우고 가서 집을 눌러버려 그냥. 집들이를 해버리면 그 나쁜 풍수가 사라져. 그래 안 그래요? 에? 거기 있던 귀신들이 있어. 지신, 지방신이 달아나버려. 사람이 많이 오면 그 집이 흉가란 말이야. 근데 사람이 몇백 명이, 여기가 지금 흉가라 하더라도 여러분이 이만큼 오면 여기 지방신이 달아나 안 달아나? 달아나 버려. 야, 그거 시끄러워서 못 있겠더라고. 그거 뭐 허경영인가 그거 뭐 미친놈이 나타나가지고 <laughs> 야, 그거 하늘 옆에는 가지 마라. 그거. 대낮에 좀 잠 좀 잘려니까 별 시끄러운 그 이상한 여자 하나 와가지고 말이야. 스피커 들고 돌아다니는 여자. 그 여자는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<laughs> 내가 귀신 노릇 못 해먹겠네. 그러고 <laughs> 그런 걱정은 하지 말아요. <laughs> 우리는 웃다가 볼일 다 봐. <laughs>